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8월 3일입니다. 엄마의 기도는 자녀를 살린다. 그래서 좀 바꿨습니다. 엄마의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laughs> 이거 하기 전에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3일째 이 꽃을 놔뒀는데요. 이건 저희 남편이 <laughs> 이거를 갖다 놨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건 봉숭아 꽃인데요. 사실 제가 이제 봉숭아 씨를 뿌려가지고 싹이 나가지고 여기저기 저희 집 막 텃밭 가에 막 마당 가에 이렇게 봉숭아를 많이 심었어요. 그런데 한 포트가 남아 있었어요. 이제 싹을 이렇게 포트에다가 틔워가지고 옆집도 <laughs> 나눠주고 그래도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옮겨 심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놔뒀어요. 그랬더니 조그만 포트에서 이렇게 한 10개가 이제 공간이 작으면요 자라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 작게 자란 거예요. 그러더니 세상에 꽃을 피우네요. <laughs> 그래서 너무 미안해서 제가 이렇게 멋진 화분에, 아주 멋진 화분에 이렇게 옮겨줬더니 더 꽃을 피웠어요. 여기에서 뭘 느꼈냐면 생명력. 아무리 작은 아이들도 꽃을 피우는구나. 생명력이 참 강하구나. 그리고 이렇게 너무너무 여리여리하고 작은 이런 봉숭아가 세상에 많이 돌봐주지도 못했는데 봉숭아 꽃을 피웠단 말이에요. 그걸 얘기해 드릴게요. 어쨌든 이런 힘이 있어요. <laughs> 생명력이. 자, 엄마의 기도도 힘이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하늘 제단에는 금향로가 있다. 이 땅에서 드리는 성도의 기도는 향기가 되어 그곳에 담긴다. 제가 기도는 죽지 않는다. 이 책에서도 이 얘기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곳에는 분명 자녀를 위한 엄마의 기도가 많을 것이다. 하늘에는 우리 각자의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늘에 이렇게 향기가 돼서 올라가서 향로, 금향로에 담긴대요. 그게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이에요. 8장, 5장 이렇게 읽어보세요. 그런데 이 금향로에 이렇게 향기가 쌓이는데 이 향기가 이 땅에서 드리는 성도들의 기도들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도들의 기도 중에서 저는 엄마의 기도, 어머니의 기도가 많이 쌓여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어머니들이 정말 많이 기도하죠. 엄마들이 정말 기도해요. 제가 가끔 강의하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봐요. 누가 기도해서 이렇게 그리스도인이 됐냐? 그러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엄마의 기도가 그렇게 많아요. 그리고 가끔 아내의 기도, 할머니의 기도.
대부분 여자들이더라고요. <laughs> 친구의 기도, 교회 선생님의 기도, 학교 선생님의 기도 이런 것도 있고요. 근데 아주 많은 비율이 어머니의 기도더라고요. 엄마의 기도는 정말 힘이 있어요. 그래서 엄마의 기도는 사라지지 않고 담긴다. 이 땅에서 드리는 우리 엄마들의 기도는요, 사라지지 않아요. 담겨요, 향로에. 엄마의 기도는 없어지지 않고 쌓인다. 포기하지 않는 엄마의 인내하는 기도가 쌓이고 쌓여 언젠가 분명 향로를 가득 채우게 될 것이다. 그러면 향기는 부어지고, 이렇게 다 채워지면 부어져요. 그게 응답입니다. 언젠가는 부어지고 그 엄마의 기도는 응답을 받는다. 자녀는 회복되고 돌아오며 복이 될 것이다. 어머니의 기도는 힘이 있다. 이 말에 아주 적절한 애가 하나 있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제 기도는 죽지 않는다 책에 제가 적어놓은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직접 여쭤보고 제가 사례를 적었는데요. 한 분이 있었는데 이분이 청년의 시절에, 청소년의 시절에부터 참 아버지가 인정을 잘 안 해주는, 그래서 아버지하고 갈등이 많은, 그래서 아버지가 너무 싫어서 아버지 없는 세상에 살고 싶다 그래가지고 호주로 도망갔대요. 청소년 시절에. 그래서 가족과 인연을 끊은 거예요. 그리고 한 10년간 살다가 아버지가 위독하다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 아버지가 하고 병실에서 이제 화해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생각을 하다가 호주로 돌아가자니 아버지 없는 세상에 살고 싶어서 이제 호주로 도망갔잖아요. 근데 아버지가 한국에도 안 계시죠. 돌아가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한국에, 근데 한국에 남아 있으려고 하니까 기반이 없죠. 다 외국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갈등하다가 어떤 분이 하고 대화를 했는데 그러더래요. 여행을 해봐라. 특별히 저기 강원도에 있는데 태백에 예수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것을 한번 방문해봐라 그러더래요. 그래서 예수원이 어떤 곳인지도 모르고 그냥 여행을 갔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어떤 분이 이제 막 이제 모르는 게 많죠. 막 기도하고 사람들이 막 예배하고 막 울며 기도하고 이런 모습을 처음 봤대요, 자기는. 그래서 이제 왜 저러냐 사람들이 그랬더니 막 예수님을 부르면서 기도하고, 그래서 예수는 도대체 누구냐? 예수가 누군지도 몰랐다는 거예요, 세상에. 그랬더니 한 분이 붙어가지고 막 설명을 해주더래요. 그러더니 십자가 앞에 가서 예수님을 영접하겠냐 그러더래요. 그러면서 영접해라 그래. 영접을 했대. 얼떨결에 예수님을 영접을 하는 기도를 했답니다. 그리고 아, 이곳에서 더 이상 내가 할 게 없다. 그리고 이제 다시 내려왔대요. 내려오는 기차 안에서 너무 심심해서 이제 책을 읽으려고 가방을 열었는데 거기에 세상에 성경책이 있더래요.
자기는 성경책 없었는데 아마 그분이 몰래 넣어놨던 것 같아요. 제 예상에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성경책을 읽다가 그냥 심심하니까 이렇게 성경책 읽었는데 갑자기 예수님의 살아있는 예수님, 인격적인 예수님을 만나버린 거예요. 성경을 읽다가. 그래서 막 울고 회개하고 뭐 이렇게 회심을 한 거죠, 한마디로. 와, 놀랍죠. 그래서 다시 예수원으로 돌아갔대요. 그리고 거기서 헌신해서 살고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수원에서 가서 만났는데 그 얘기를 저에게 직접 들려줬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동적이어서 그 얘기를 책에 썼는데, 제가 그런데 저는 이제 지론이 뭐냐면 사람은 우연히 예수님께 돌아오진 않아요. 반드시 누군가 기도했기 때문에 그 기도의 응답으로 돌아오거든요. 제가 누누이 얘기했죠. 기도는 문인데 문을 열어야 들어오신다. 누군가가 문을 열어주는 기도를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게 됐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제가 얘기를 다 듣고 물어봤어요. 혹시 형제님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이 누가 있는지 생각을 해보시라. 근데 아무도 없대요. 자기 친척 중에 예수님 믿는 한 명도 없고, 자기 가족 중에 한 명도 없고, 자기 친구들 중에도 없고, 아는 사람 중에도 없고. 왜냐하면 자기는 예수님이 누군지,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 자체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도 있을 거다. 그러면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형제님이 호주에서 10년 만에 한국에 돌아왔을 때 어머니가 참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엄마 된 입장으로 저도. 그 집 나간 자식. 근데 돌아왔어요. 그때 엄마의 심정이 어땠을까? 그래서 그때 엄마가 어떻게 맞이해 주셨냐 그랬더니 가만히 생각을 하더니, 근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이상한 얘기를 하셨어요. 지금 생각이 나네요. 무슨 얘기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러더래요. 이리 와봐라. 창문으로 데려가더니 창문을 딱 열면서 저기 좀 봐봐라. 저기 저 교회 십자가가 보이지? 네. 내가 창문을 열고 저 십자가를 볼 때마다 너를 위해서 기도했단다. 어머니가 교회도 안 다니는데 무슨 기도를. 엄마가 처녀 때 몇 년간 교회를 다녔다고 그러더래요. 근데 그 얘기는 그때는 무슨 얘기인지 몰라가지고 지나쳤는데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그 어머니가요, 집 나간 자식을 생각하면서 아무런 소식도 들을 수 없는 자식, 아휴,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그런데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처녀 때 잠깐 교회 다녔던 걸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잊지 않고 십자가를 볼 때마다, 그게 엄마죠, 진짜. 자녀를 위해서, 그 자적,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거죠. 그래서 아들이 세상에 그 기도 응답으로 이렇게 된 거죠. 저는 그렇게 믿어요. 그 엄마의 힘이 그렇게, 엄마의 기도가 그렇게 힘이 있는 거예요. 아멘. 하물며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절절히 믿으시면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얼마나 들어주실까요? 자녀를 위한 기도. 그래서 자녀를 위해 꼭 기도해야 되겠죠? 힘이 있어요. 저 얘기도 하나 해드릴게요. 저는 사실 오늘 더 이렇게 다가왔는데 이 본문을 읽으면서 저희 어머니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됐는지, 저를 위한 기도. 제가 <laughs> 대학을 졸업하고 백수로 지낸 적이 있었다 그랬죠? 굉장한 좌절감이 있더라고요. 서울에서 이렇게 취직 못해가지고 이제 시골집에 내려와서 지낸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저에게 조금도 부담을 안 주셨어요. 그러면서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좀 이렇게 안 돼 보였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저희 어머니가 밝게 웃으시면서 새벽기도 갔다 오셔가지고 저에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너를 위해서 새벽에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어떤 거를 모습을 보여주셨다. 그건 뭐였냐면 너가 제복을 입고 비행기를 타고 다니더라. <laughs> 웃으시면서 그랬는데 그때까지 제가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laughs> 약간의 좀 거부 반응이 대한 있었어요. 뭐냐면 스튜어디스? <laughs> 이런 생각이 딱, 난 전혀 관심도 없고 난 될 수 있는 자격도 안 되는데 엄마는 왜 저렇게 저런 소망을 가지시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잊어버렸어요. 제가 무시하고. 그런데요, 제가 이제 이렇게 결혼하고 사역자가 돼가지고 또 강사가 돼가지고 저희 남편하고 해외 사역을 이제 많이 하잖아요. 국제대학 사역 대표로 저희 남편 10년간 했고 저도 어드바이저로 같이 일하면서 전 세계 아주 많은 나라를 다니면서 강의를 했어요. 많이. 지금 많이 안 하지만 그 강의를 하러 비행기 타고 가면서 항상 그 어머니의 기도가 생각이 났어요. 아, 이 얘기구나. 내가 주님의 군사로서 제자로서 탁 주님의 옷을 입고 <laughs> 성령의 옷을 입고 내가 비행기 타고 강의하러 진리를 전하러 가는구나. 우리 엄마의 그 기도가 응답이 이렇게 됐구나. 엄마의 기도는요, 응답이 돼요, 여러분. 자, 그렇게 엄마의 기도가 힘이 있어요. 아멘. 여러분 어머니의 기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를 위한 어떻게 응답됐는지, 또 정말로 믿으셔야 되는 것은 지금 여러분 자녀, 어린 자녀부터 장성한 자녀까지 자녀를 위한 기도는요, 힘이 있어요. 그래, 하나도 사라지지 않고 지금까지 한 기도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응답이 돼요. 그 향로가 딱 차게 돼 있어요. 이거는 과학적인 사실이죠. 어떤 것이 그릇이 있으면, 자, 여기에 컵이 있으면 여기에 물을 부으면 결국은 차고 넘치게 돼 있죠. 이건 원리죠. 이게 기도의 향로라면 우리의 기도가 향기로 담긴다고 했으니까 언젠가는 다 담기게 되고 그거는 부어지게 돼 있어. 이건 원리죠. 우리의 기도는 다 이렇게 사라지지 않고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담겨요. 이 컵에 물이 담기듯이. 그래서 엄마의 기도는 이렇게 사라지지 않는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한 기도, 자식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한 기도가요, 사라지지 않아요. 사라지지 않는다면 결국은 채워져서 응답이 돼요. 그래서 다 채워질 때까지 쉬지 말고 끝까지 우리 기도합시다. 자, 오늘의 선포. 엄마의 기도는 사라지지 않고 반드시 응답된다. 아멘. 엄마의 기도는 사라지지 않고 반드시 응답된다. 엄마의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 응답을 기대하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